음.
어떤 치료를 제일 잘하시고 또 자신 있어 하시고 공개해 주세요.
음. 음. <laughs> 환자분들이 필요한 치료는 뭐 전부 다 잘한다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이 레미쉬가 이 최고 장점이 뭐?
세라믹 라미네이트하고 달리 어떤 경우에는 진짜 극히 치아를 깎지 않아도 된다.
네. 안녕하세요. 치과아재 엽블리에게 물어봐 시간입니다. 오늘도 밝은이 치과, 우리 치과아재 엽블리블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치과아재 엽블리입니다.
우! <laughs> 네, 우리 선생님 저번에 지난 회에서 앞니가 벌어졌을 때 치료 방법 중에서 라미네이트, 또 올세라믹에 대해서 알려주셨잖아요.
네네. 음. 네. 네네. 네.
이 외에도 또 벌어진 앞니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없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네. 아, 네네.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또 조금 다른 치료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laughs> 네. 그렇다면 여기서 좀 플러스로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엽블리님께서 어떤 치료를 제일 잘하시고 또 자신 있어 하시고 환자분들에게 권하는 치료는 어떤 건지 공개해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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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환자분들이 필요한 치료는 뭐 전부 다 잘한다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좀 레미쉬를 들었는데 레미쉬가 뭔가요?
네네네.
레미쉬.
아, 저희 밝은이 치과, 그리고 제가 요즘 밀고 있는 치료인데요.
음. 그럼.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어, 레진 라미네이트가 되겠습니다. 레진 라미네이트. 음.
아, 레진 라미네이트를 레미쉬라고 또 이렇게 엽블리님께서.
음. 네. 제가 그냥 이름을 지어서 좀 <laughs> 밀고 있습니다.
아, 이름 예뻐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 레미쉬가 이 최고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세라믹 라미네이트하고 달리 어떤 경우에는 진짜 극히 치아를 깎지 않아도 된다.
네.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음, 도재랑은 조금 다르고 약간 탄성을 가진 플라스틱 합성 소재잖아요.
네.
그래서 보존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융통성이 좀 많다.
음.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너무 좋은 방법이긴 한데 저는 딱 드는 생각이 앞니 벌어졌을 때 이런 치료를 좀 하게 되면 치아가 유독 이 너무 하얄 수도 있잖아요.
음.
하얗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럼 좀 보기 이상할 것 같은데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색깔은, 음, 색깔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레진이라는 재료도 여러 가지 칼라로 나오기 때문에, 음, 네, 색깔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데, 또 자기가 가진 원래 색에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면 좀 어색할 수 있으니까 주변 치아랑 좀 조화롭게.
아, 선택도, 음, 선택도 되는군요. 그쵸.
그래서 때로는 밝은 색을 원하신다 하면은 약간 미백과 섞어서 어, 주변도 좀 밝게 하고 그 밝아진 그 색조에 맞춰 가지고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 치아 형태를 이제 그 색에 맞춰서 만드는 거죠.
음.
다행이네요.
음.
저 여기만 노랗고 여기만 하얀 <laughs> 어떡하나. 이거 할 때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 편인가요?
오히려 이제 통상적인 뭐 도제 치아, 그러니까 올세라믹 전체 크라운을 다 씌우는 경우나 도제 라미네이트보다는 시간이 짧게 걸린다고 볼 수 있어요. 작업 시간, 제작하는 기간도 조금 더 짧고 입안에서 하는 작업도 최소한으로 이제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치료니까.
음. 제일 궁금한 게 <laughs> 커피 먹고 막 김치찌개 먹고 카레 먹고 이렇게 하면 이빨이 노래지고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음, 네네. 음, 네네네.
변색이 되는 그런 걱정이 있는데 이거 할 때는 좀 어떻게 되나요?
장시간 노출되면은 뭐 착색이나 변색이 될 수는 있는데, 초기에 그런 음식 먹고 이제 양치를 한다, 뭐 가글을 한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와서 이제 우리 스케일링이나 이런 거 할 때, 어, 약간의 이제 변색이나 착색이 있을 때는 조기에 뭐 광을 낸다든지, 뭐 우리가 뭐 약간 미백약을 쓴다든지 그렇게 해서 심각한 변색이 있기 전에 그냥 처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오.
네, 마시, 네.
미리미리 부지런하게 와야겠네요.
음. 네.
당일 치료도 가능한 건가요?
음, 엄밀히 얘기하면 당일 치료도 가능합니다.
어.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제작을 우리 할 때 요거는 도재가 아니니까요. 어, 합성 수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플라스틱 소재이기 때문에, 어, 중간에 이제 본을 뜨는 과정이 있긴 하지만 제작을 우리가 뭐 빨리 한다.
음.
예를 들자면 아침에 잠깐 출근하는 길에 오셔가지고 뭐 작업을 하고 본을 좀 뜨고 가시고 오후에 점심 먹고 나서 오신다거나 하면은 제작해서 붙여드릴 수 있어요.
오.
이제 오해하시는 거는, 아, 누구는 하루 만에 됐는데 나는 하루 만에 되고 싶어요, 이런 바람을 가지고 오시잖아요.
아. 네네.
아예 이제 좀 적용하는 범위가 극과 극인 경우는 조금 실망하실 수 있지만 최대한, 어, 그런 스펙트럼, 여러 가지 치료의 스펙트럼 안에서 알맞은 걸 선택해서 이제 하시게 되면 시간적으로 많이 단축할 수 있겠죠.
아, 힘들다. 시간이 짧게 걸리면 이제 환자들 입장에선 좋을 수도 있잖아요.
네.
치료를 했을 때 감수해야 될 점이 있다거나 혹은 좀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어떤 경우에 이제 심각한 치아의 형태 변화나 이런 거를 필요한 경우 너무 단계를 건너뛴다거나 좀 단순화된 치료를 하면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거나 환자분들이 생각했던 기대치보다 좀 못한 게 나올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재료에 따라 조금 다른데 흔히 얘기하는 이제 세라믹 같은 경우는 그 제작 과정에서 몇 가지 공정을 거쳐야 돼요.
네.
그 시간은 물리적으로 뭐 줄일 수 없는 시간이 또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렇네요. 앞니 치료를 받고 나서 이건 절대 하지 마! 라고 우리 엽블리님께서 한마디 말씀해 주신다면요?
앞니만 너무 확인해 보겠다고 뭐 도전적으로 뭐 금, 금속 이런 거 한번 물어 뜯어 본다든지 일부러 너무 그런 동작을 하는 거는 조금 이제 우발적으로 뭐 보철물이 탈락하거나 깨져, 깨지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소중히 다뤄주면 좋겠다.
네네네. 소중히 다뤄주세요.
<laughs> 저희가 밀고 있는 레미쉬 같은 경우는 입 안에서 바로 또 수정도 가능합니다.
<laughs>
여러 가지 장점, 이 그 세라믹과 가장 큰 차이는, 세라믹은 특정 재료를 뭐 구워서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이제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 이 레진, 레진계 합성수지는 특수한 빛을 쪼이게 되면 유동성이 있는 상태에서 굳어진 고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충치 때울 때 많이 입안에서 해보셨을 거예요.
어, 너무 좋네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재료를 활용해 가지고 뭐 파손이 됐거나 이제 치료를 해야 될 때 좀 즉각적으로 입안에서 간단하게 수, 수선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음.
레미쉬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레미씨, 우리 엽블리 원장님께 받으면 또 최고잖아요.
네네. <laughs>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유튜브 채널 치과아재 엽블리 채널에 댓글로 궁금증 남겨주시면 이 시간을 통해서 모두 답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인사 한번 드릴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부탁해요.